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아, 오랜만에 엔비에이 초안 분석을 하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여덟 경기를 좀 준비해 왔고요. 오늘 좀 어렵긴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똥배, 완전 똥배, 어, 기준 좀 높은 똥배들도 많고, 어, 매치업 자체도 좀 어려운 경기들이 있는데, 음, 언오버도 기준점이 상당히 높고, 어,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대 휴스턴. 일단은 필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아, 집중력 자체가 일단 좋아요. 어, 좀 이기고자 하는 모습이 확실히 드러나고, 좀 실책 비율이 확실히 최근 경기에서 좀 많이 줄었습니다. 상대들이 뭐, 뭐 지난 경기는 뭐 브루클린 뭐 쉽지 않은 상대였음에도 좀 야투 자, 이 점 야투 자체는 좀 줄었는데, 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삼 점에 대한 집중력이 좋고 실책 턴오버, 어, 실책 자체도 좀 줄으면서 최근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한때 좀 휴스턴이 연승을 탔던 기간이 있죠. 그때와 이제 가장 큰 차이가 뭐냐라고 봤을 때는 수비예요, 수비. 얘는 수비를 안 합니다, 그냥. 어, 뭐 턴오버나 야투율이나 뭐 엄청 다이나믹하게 차이가 안 나요, 그때 당시와. 근데 지금 연패를 탄 동안 평균 실점이 백이십 점이 넘어요. 이거는 그냥 백이십 점이 넘는다는 거는 수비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수비를 안 한다는 거예요. 뭐 한두 경기도 아니고 여섯, 뭐 여섯 경기, 일곱 경기 동안 평균 백이십 점을 어, 넘게 실점을 하고 있다는 거는 수비를 아예 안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필라델피아가 어쨌든 실책 비율이 최근에 상당히 줄어든 모습에서 제 생각에는 어, 역시나 좀, 물론 엠비드 말고는 사실 선수들이 야투 기복이 좀 많이 심해요. 들쑥날쑥하거든요. 뭐 맥시도 그렇고 세스커리, 뭐 해줘야 될 해리스도 그렇고 야투 이렇게 좋진 않은데 어쨌든 어, 턴오버 자체는 많이 줄었다는 게 긍정적인 부분이고, 휴스턴이 수비를 안 하기 때문에 못한다, 못하는 것도 맞고 안 하는 것도 맞아요. 그런 부분에서 필라델피아 선수들이 어쨌든 야투 기복이 있는 선수들이 오늘 같은 경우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제가 볼 땐 있어 보여요. 그런 상황에서 음, 일단은 필라델피아 마인 쪽을 보고요. 어, 휴스턴이 패작을 할 때, 어, <laughs> 그때와 비슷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가 문제는 이제 어쨌든 이 점 야투가 최근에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건데, 엠비드 말고는 다른 선수들의 야투율에 좀 문제가 있는데 휴스턴이 좀 수비적인 문제 부분에서 큰 문제를 드러나고 있다는 점을 좀, 어, 그래도 많이 감안을 했고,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 많은 선수들이 좀 돌아왔고, 휴스턴 같은 경우 뭐 센군이나 알목스 브루, 알모니 브룩스 같은 어, 좀 이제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줄 만한 선수들이 빠져 있다는 부분도 걸리고, 뭐 에릭 고든도 지금 지티디에 떠 있죠. 어, 여기 어쨌든 이백이십 점 오 기준 오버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휴스턴 수비를 안 하기 때문에 이거 필라델피아 어쨌든 간에 최근 필삼이 좀 터지고 있어서 골밑에서만 좀 더 다른 선수들이 집중해준다면 백이십 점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백이십 점 오 기준에서는 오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워싱턴 대 샬럿. 샬럿이 오늘 있었던 피닉스와의 경기에서 테리 로지어, 지금까지 좀 잘해주던 로지어가 완전 똥을 싸면서 대패를 당했어요. 어, 말도 안 되는 대패를 당했고, 뭐 오늘 경기에는 피제이 워싱턴이 돌아온다면은 거의 뭐 베스트로 임할 수 있는 샬럿이고, 물, 문제는 이제 back-to-back이에요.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카일 쿠즈마가 자신감도 붙었고 야투면에서 살아나고 있고, 브래들리 빌까지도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음, 하지만 이제 아웃된 선수들이 조금 많은데, 뭐 딘위디 빠졌고, 어, 최근에 이제 좀 길을 쓰면서 어, 개포드 대신 길을 좀 지난 경기도 그렇고 많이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스몰 라인업을 좀 많이 가동했었던 워싱턴인데 빠진 부분이 좀 그래도 다른 옵션을 제공할 수 있는 상황에서 아쉽다고 보고, 뭐 해럴, 뭐 이나 뭐 워너메이커, 네토, 어, 에런 할러데이 뭐 이런 벤치 자원들이 좀 빠진 부분이 아쉽지만, 음, 저는 승패는 조금 어렵다고 보입니다. 어, 지금 워싱턴 분위기에서 길이 갑자기 아웃된 부분은 조금 그래도 어, 크다고 좀 보이고요. 어, 개포드가 사실 어, 샬롯 스몰 라인업 정도는 충분히 공략 가능해 보이고, 뭐 쿠즈마나 빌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테리 로지어의 컨디션이 어떨지 모르겠어가지고 어, 지난 경기 똥을 싸가지고 오늘 경기 팍 살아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서 좀 승패 같은 경우에는 쉽지 않다라고 보이고, 이백이십이 점 오 기준 오버 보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경기는 로지어가 좀 살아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워싱턴 같은 경우도 해줘야 될 선수들의 야투감이 괜찮아요. 어, 지난 시카고전에서도 어, 브래들리 빌을 위한 세팅이라던가 빌의 컨디션 자체가 좋아 보였고, 샬럿도 수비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높지 않은 기준점에서는 오버가 나올 걸로 보여요. 물론 워싱턴이 템포가 빠르진 않거든요. 특히나 길 빠져가지고 개포드 쓰고 하면은 템포가 또 엄청 빠르진 않을 거라서 기준점이 샬럿 경기 치고는 좀 낮게 받았는데, 음, 샬럿이 오늘 있었던 피닉스 경기보다 좀 나은 공격력을 좀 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어, 로저가 조금 솔직히, 솔직히 오늘 너무 못했어요. 최근 경기력이 괜찮았는데 오늘 야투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좀 더 반등하고 워싱턴도 기존에 있었던 공격력을 좋은 경기력을 또 보여준다면 오버 쪽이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경기 브루클린 대 멤피스인데 이 경기는 사실 경기 분석은 딱히 의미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뭐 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멜튼이나 브룩스, 콘차가 빠져있던 상황에서 어, 카일 앤더슨, 이 수비가 좋은 자원까지 지금 빠지게 됐어요. 어, 뭐 그런 상황이고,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사실 지난 경기들에 있어서는 문제가 좀 심각해요. 어, 케빈 듀란트가 완전히 빡쳤었고, 뭐 내시 감독도 인터뷰에서 뭐 우리 이길 자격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그러니까 팀 전체적으로 지난 클리퍼스전 패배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패배였어요. 진짜 거의 브루클린이 그냥 일반적인 상황이었으면 거의 구십구 대 일 경기였는데, 음, 말도 안 되는 집중력과 너무 자만을 했고, 선수들 자체 전체적으로 완전 경기를 그냥 어, 너무 안일하게 경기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경기 같은 경우 이제 브루클린이 그 경기 패배 이후에 많은 선수들, 듀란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인터뷰를 했고, 어, 해가지고 오늘 경기 좀 더 다른 정신 상태로 좀 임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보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멤피스 같은 경우 최근 어쨌든 굉장히 좋거든요. 자모란트가 복귀하고 첫 경기에 패배를 했지만 귀신같이 이제 계속해서 연승을 달리고 있고, 데스몬드 베인이나 자모란트의 컨디션이 꽤 괜찮은 상황이고, 결국 브루클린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신 차리고 나와가지고 뭐 학살을 하느냐, 아니면은 어, 특별히 달라진 거 없이 멤피스한테 여전히 지난 경기들처럼 고전을 하느냐, 그냥 어, 뭐 최근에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고 이어갈 수도 있고 거의 동전 던지기 수준이라고 보는데, 아, 글쎄요. 음, 저는 일단은 오버가 먼저 보입니다. 높은 기준점을 받긴 했는데, 어, 사실 브루클린이 어쨌든 가장 큰 문제는 수비예요. 어, 수비. 그러니까 수비에 있어서 집중력이 완전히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하든 듀란, 하든이나 듀란트도 사실 하든도 수비가 나쁜 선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수비를 안 해요. 지난 경기 클리퍼스한테 그냥 완전히 말, 말도 안 되는 수비였어요. 어, 그냥 안 했어요, 수비를. 그러다 보니까 브루클린이 뭐, 어, 선수단 전체 수비적으로 움직임도 전혀 없었고, 어, 돌아, 클리퍼스 선수들의 돌아가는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걸 전혀 어, 마크해주지 못했거든요. 오늘 경기 조금 나아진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지난 경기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특히나 멤피스가 공격력이 약한 팀도 아니고 어느 정도 좀 다득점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래도 저는 브루클린이 잡는다고는 봅니다. 어, 지난 경기에 있어서 너무 어, 졸전의 경기를 했었고 어, 선수들의 마음가짐을 좀 다르게 한다면은 오늘 경기 그래도 어, 정신 차리고 제대로 한다면은 잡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고, 핸디캡은 솔직히 건들고 싶지 않아요. 차라리 뭐 언업 쪽을 건들면 건드렸지, 어, 뭔가 동전 던지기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가지고 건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고 넘어갑니다. 시카고 대 올랜도인데, 시카고 같은 경우는 비슷해요. 여전히 뭐 아웃된 선수들이 있는 상황이고, 어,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제 론조볼이 어, 돌아오긴 했어요. 물론 오늘 경기 어떠한 컨디션으로 나오고 뭐 선발로 나, 선발로 나올지 아니면 뭐 벤치에서 일단 가볍게 뭐 경기를 할지 모르겠는데, 어, 론조볼이 좀 돌아온 점은 어, 시카고 이제 백코트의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어, 아니면 이제 코비 화이트가 벤치로 가면 조금 더 어, 벤치 득점력도 벤치 생산력도 올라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데, 오늘 경기부터 그 효과가 바로 드러날지는 조금 의문인 상황이고, 올랜도는 이제 콜 앤서니가 지티디에 걸려 있는데 그래도 돌아왔다는 부분에서 사실 시카고 같은 경우도 이게 핸디캡이 십이 점 오를 받았어요. 음. 근데 저는 콜 앤서니가 나온다면 이 기준점 자체가 좀 높다고 일단은 생각을 하거든요. 시카고는 분명히 경기를 보면 수비가 안 돼요. 어, 물론 잭라빈이나 <laughs> 더마드로잔이 엄청난 활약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잭라빈이야 뭐 명실상부 시카고 에이스인 건 맞는데, 드로잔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최근 활약도 자체는 물론 버저 연속, 버저, 버저를 연속으로 꼽으면서 거의 뭐 지금 영웅 놀이를 하고 있는데, 경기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laughs> 버저 때문에 좀 더, 어, 빛나 보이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뭐 일, 이, 삼 쿼터 내지 사 쿼터 중반 이렇게 사이즈를 보면은 어, 중간중간에 이제 중요한 타이밍에 야투 실패가 상당히 많아요. 드로잔 같은 경우 최근에 확실히 이제, 어, 좀 많이 굴려지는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인다고 말하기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하죠. 연속 두 경기 연속 팀을 이제 버저로 승리로 좀 이끌었으니까. 하지만 어쨌든 콜 앤서니가 돌아오는 부분에서 시카고 이거 십이 점 오 상당히 높은 기준점을 마인을 보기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쉽지 않다고 보이고요. 어, 저는 올랜도 프렌 쪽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앤서니가 나온다면은, 음, 음, 올랜도 프렌 쪽, 어, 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수비가 안 되는 부분은 분명하고, 시카고 입장에서도 계속해서 빡센 경기를 해왔기 때문에, 어, 점수차가 벌어져도 제가 볼 때 좁혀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수비가 안 되는 부분 때문에.
넘어가서 제가 세 번, 어, 네 번째 경기였죠. 다섯 번째 경기 밀워키 대 디트로이트. 디트가 무려 지난 경기에 샌안토니오 상대로 어, 연장 접전 끝에 어, 디트도 버저였어요. 어, 시카고도 버저였고 디트도 버저였는데, 어쨌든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디트가 지난 경기를 뭐 디알로나 뭐 샤딕베이 뭐 여러 선수들이 다 잘했어요. 잘하면서 잡긴 했는데 지금 밀워키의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뭐 크리스 미들턴이 지티디에 떠있긴 하지만 뭐 하나 못하는 선수가 딱히 없어요. 뭐 알렌 정도 살짝 아쉬운 거 말고는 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고, 디트가 지난 경기 이겨가지고 사실 뭐 오늘 경기도 잘할 수 있지 않냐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요 경기도 사실 베팅을 한다면 밀워키 마인 쪽을 찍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 상당히 높은 기준점이지만 밀마 밀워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마무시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 어, 수비적인 집중력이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 저는 디트 수비 정도는 밀워키가 학살할 걸로 봅니다. 밀워키 마인승을 보고요. 어, 역시 밀워키의 공격력을 감안했을 때 오버 쪽으로 좀 가는 게 어, 낫지 않을까 음, 싶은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밀마옵 최근에 계속 밀마옵이거든요. 음, 상대가 디트라고 반대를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 어, 바, 디트이기도 하고 어, 반대를 보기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쨌든 기준점이 사실 너무 높아가지고 저런 경기는 사실 진짜 거의 사 쿼터의 결정이 나요. 어, 사 쿼터의 결정이 나고, 뭐 주작처럼 요즘에 기준점 높은 경기들 막 이십 점 차에서 어, 경기 일 분 남겨두고 갑자기 뭐 스캣 주고 뭐 삼 점 주고 하면서 갑자기 좁혀져서 뭐 풀안에 나오는 경우도 많고 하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댈러스 대 덴버. 댈러스는 드디어 좀 어느 정도 모습을 갖췄어요. 최근에 이제 돈치치도 계속 빠져있고 거의 뭐 잇몸으로 좀 버티는 경기들이 많았는데 루카 돈치치가 돌아왔습니다만 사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전 물론 두 자릿수 점수차로 이제 이기면서 뭐 프로토 기준으로 마인도 했고 뭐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돈치치가 사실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턴오버도 무려 일곱 개를 범했고, 이게, 이게 name만 딱 보면은 지금 덴버는 많이 빠져있고, 뭐 벤치 뭐 하일랜드나 어 뭐 지금 제프 그린도 빠져있고 몬테모리스 빠져있고, 어 그나마 이제 뭐 잇몸인 오스틴 리버스까지 지티디 걸렸고 상당히 안 좋긴 한데, 음, 저는 이거 돈치치 컨디션이 제 컨디션이 아닌 것 같거든요. 딱 경기 뛰는 거 보고 해도 어, 턴오버도 솔직히 상대 오케이씨인데 너무 많았고, 뭐 포르징기스가 돌아온다곤 하나 이거 어차피 에런 고든이랑 에런 고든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음, 차라리 요키치를 믿는 게 에, 조금 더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렇게 매치업만 보면은 댈러스 쪽으로 손이 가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치치, 포르징기스 다 있고 뭐 요즘 어, 젤런 브런슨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한데, 전체적인 컨디션을 봤을 때 댈러스의 선수단의 야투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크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어, 물론 삼 점 야투 자체는 그렇게 떨어지고 있진 않은데 최근 경기 같은 경우 어쨌든 돈치치가 어, 복귀 이후에 예, 컨디션적인 부분에서 썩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좀 걸리고, 어, 오히려 계속해서 좀 뛰었던 덴버 쪽이 저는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 낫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역배를 받았고 프렌을 받았잖아요. 특히나 이제 물론 댈러스 같은 경우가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뭐 포르징기스도, 포르징기스도 그렇고 뭐 드와이트 파웰이나 벤치 뭐 클레, 클레바나 이런 선수들의 사이즈가 상당히 커서 요키치가 고전할 가능성이 뭐 없는 건 아닌데, 에런 고든이나. 근데 요키치 같은 경우 신기하게도 오히려 스몰 라, 상대가 스몰 라인업일 때 좀 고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나 삼 점 던지기가 좀 빡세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고전하는 경향이 있고, 상대가 어, 빅 맨들이 어느 정도 있는 경기에서 오히려 잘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덴버 역배승 그리고 덴버 프렌 어, 쪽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어, 돈치치가 제 컨디션이면 사실 댈러스 쪽을 지금 상황에서 보는 게 맞는데, 어, 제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어, 덴버 쪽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 이제 골스 대 마이애미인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 경기는 어, 골스는 다 돌아왔잖아요. 디그린도 돌아왔고 오늘 경기부터 이 기준점이 칠 점 오를 받았는데 내일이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제 생각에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만약에 골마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좀 일찍 찍는 게 좀 나아 보이고, 사실 골마를 안 보기 어려운 경기입니다. 요즘 하도 엔비에이가 진짜 지난 경기 뭐 브루클린 터지고 뭐 이렇게 어려워서 사실 뭐 제가 확실하게 이거 뭐 골마 개꿀이다 뭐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는데, 이 기준점은 지금 마이애미의 상황 상태를 보면은 상당히 낮게 받았어요. 뭐 그나마 해줄 뭐 덩컨 로빈슨도 없고, 뭐 피제이 터커나 어 빈센트, 게이비 빈센트나 뭐 지금 스트러스도 지티디고, 거의 버틀러, 라우리, 히로에 의존하고 있는 지금 마이애미의 상황에서 어 어쨌든 버틀러가 도, 이, 있긴 하지만 디그린이 돌아왔다는 부분이 있고, 골스 같은 경우 지금 게리 페이튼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이 페이튼 이 세를 계속해서 선발해 놓고 조던 풀의 이제 벤치 어, 로 투입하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라우리나 히로가 날뛸 만한 사이즈는 또 아닌 것 같고, 골스가 저는 이거는 무난하게 잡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경기 유타 원정에서도 무려 어, 승리를 가져갔던 부분이 있고, 커리 컨디션 나쁘지 않아 보이고, 뭐 위긴스나 조던 풀 돌아오자마자 어, 두 자릿수 득점을 계속해서 기록해주면서 어, 팀에 좋은 기여를 하고 있고, 골스가 일단은 충분히 이길 만한 경기라고 보고요. 골마까지 봅니다. 내일이면 아마 어, 구 점 오 내지 어, 최소 팔 점 오까지는 가지 않을까, 기준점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포틀랜드 대 애틀란타, 이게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너무 작아가지고. 저도 지금 어, 렌즈를 안 낀 상태에서 막 흐릿흐릿하게 <laughs> 보이는데, 어쨌든 포틀랜드는 뭐 릴라드가 빠졌어요. 여기 앤서니 사이먼스, 앤퍼니 사이먼스와 뭐 유수프 너키치까지 이제 지티디에 떠 있어가지고 이 경기도 사실 배당이 이게 맞나 싶어요. 어, 물론 애틀란타도 지금 이런 상태여가지고 어, 뭐, 뭐 거의 트레이 영 혼자서 하고 있고, 카펠라가 뭐 부진과 좀 괜찮았다가 부진했다가 뭐 쿼터별로도 좀 왔다 갔다 하고 한 모습이지만, 어쨌든 간에 많은 선수들이 코로나 프로토콜에서 해제가 됐어요. 애틀란타는 뭐 캠 레디시 같은 경우는 출전, 출전 가능성이 높고, 뭐 갈리나리나 허더, 뭐 오콩우나 뭐 딜런 라이트, 뭐 루아루까지 거의 다 이제 코로나에서 프로토콜에서 해제가 됐기 때문에 오늘 경기 출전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요. 일단은 출전해도 뭐 문제가 되지 않는데, 선수들의 개인 컨디션에 따라서 어떤 선수는 출전하고 또 어떤 선수는 출전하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 포틀랜드는 아무리 홈이라고 해도 릴라드 빠지고 단일승밖에 없어요. 한 릴라드 빠진 상황에서 한 일곱 경기인가 했는데 디트로이트 한 번 잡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결국 이 경기는 어 뭐 너키치가 너키치가 좀 나오거나 뭐 앤퍼니 사이먼스가 나오면은 좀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겠으나, 노먼 파월도 결국 트레이 영이거든요. 음. 물론 파일이 최근에 상당히 좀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트레이 영이 최근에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허더, 뭐 루아루, 갈리나리 뭐 이런 선수들 없이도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승리를 따냈어요. 어, 그런 상황에서 요 경기에는 포틀랜드가 지난 레이커스전에도 진짜 형편없는 경기를 했었고 애틀란타 쪽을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승을 보고요. 애틀란타 삼 점 오 마이너스까지 보는데 언오버는 이백이십육 상당히 높은 기준점인데, 어, 최근 포틀랜드 경기를 봤을 때, 어, 언오버는 좀 어렵다. 차라리 애틀란타 쪽을 찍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어, 패스를 하도록, 패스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엔비에이 경기 여덟 경기는 여기까지고요. 음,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 최근에 가뜩이나 어려운데 매치업 자체도 좀 어려워 보이고 대체로 기준점들도 높고 뭐 브루클린 같은 경우 내부적인 이슈도 있고 뭐 그나마 좋아 보이는 애틀란타나, 어, 뭐 골스 같은 경우도 기준점이 좀 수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하도 요즘 엔비에이 판이 뭐 많이 터지다 보니까 좀 빡빡하긴 한데 어쨌든 초안 분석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